시청률로 우리 사회를 이야기해보는 민경숙의 TV인사이트입니다. 어제 축구 경기 보시면서 대한민국과 이란, 러시아 월드컵 예선전 0대0으로 무승부로 끝났습니다. 한 점을 더 넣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과 함께 말입니다. 자, 대한민국은 이란을 꺾지 못하고 승리하지 못했지만 이것을 중계한 JTBC는 시청률 대박을 했습니다. JTBC가 이날 시청률이 16.5%였는데요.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 종편을 시청률을 산출하는 유료 가입 가구 기준으로 16.5%였는데 지상파와 동일 기준, 그러니까 유료 매체에 가입했든지 뭐 아니면 그냥 지상파 안테나로 보든지 이런 어떤 전체 가구 시청률로 했을 때 JTBC가 중계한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 대 이란 경기가 시청률이 15.8%까지 상승했습니다. 그래서 동시간대 지상파 모든 프로그램을 이기고 동시간대 1등을 했습니다. 자, 뿐만 아니라 젊은 연령층 10대, 20대, 30대, 40대 각 연령대에서는 이날 31일 날 방송한 아침부터 저녁까지 방송한 모든 프로그램, 지상파든 종편이든 뭐 PP든 관계없이 그날 방송한 시청자들이 볼 수 있는 모든 프로그램 중에서 JTBC가 중계한 대한민국과 이란 경기가 10대에서도 시청률 1위, 20대에도 시청률 1위, 30대도 시청률 1위, 40대도 시청률 1위를 차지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. 그래서 JTBC가 많은 중계료를 내고 이 축구 경기를 독점 중계하는 찬스를 잘 살려서 시청률 대박을 낸 것입니다. 여기에 광고를 한 광고주들도 굉장히 행복해 했겠죠. 시청률이 높았으니까. KBS 뉴스 9 시청률보다도 높았고 또 수목 드라마 MBC의 병원선보다도 높았고 맨월보다도 높았고 다시 만난 세계보다도 높았고, 자, 축구를 많이 보는 날이었습니다. 또 젊은 연령층 10대부터 40대까지는 지상파에서 중계하지 않더라도 좋은 프로그램은 찾아서 본다. 이렇게 다시 한번 시청률 수치로 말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민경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